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 삼 콤마 일하고 자, y는 x 위를 움직이는 점 P, x축 위를 움직이는 점 Q에 대해서 에이피큐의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래요. 자, 요령을 좀 알려드릴게요. 이 P라는 애는 X, y는 x라는 직선을 왔다 갔다 하는 애란 말이지. Q라는 애는 x축 위를 왔다 갔다 하는 애야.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자, 얘만 고정되어 있는 점이죠. 그러면 얘를 y는 x에 대칭 이동을 시키세요. y는 x에 대칭 이동을 시키면 그 점을 이제 A-라고 할게요. 그 좌표가 y는 x에 대칭 이동을 시키면 xy 좌표가 바뀌죠. 자, y 좌표가 일이면 x 좌표가 일, x 좌표가 삼이면 y 좌표가 삼. 자, 이렇게 하면 뭐가 되느냐? 자, 선분 에이피랑 에이 피랑 길이가 같아요. 자, 같은 이유는 합동이니까. 그 다음에 자, 점 A를 X축에 대칭 이동을 또 시켜주는 겁니다. 걔를 이제 A 다시 다시라고 할게요. X축 대칭 이동을 시키면 Y좌표의 부호만 바뀌니까 삼 마이너스. 자, 이러면 자, 에이큐랑 A 다시 다시 Q랑 길이가 같단 말이야. 문제에서 원하는 게 삼각형 에이피큐의 둘레의 최소값인데 에이피큐의 둘레라는 것은 선분 에이피 더하기 선분 피큐 더하기 선분 큐에이란 말이야. 그런데 에이피랑 에이피랑 에이 피랑 같으니까 에이피 대신에 에이 피 쓰고요. 큐에이랑 큐에이 다시 다시랑 같으니까 큐에이 다시 다시를 쓸 거야. 그러면 걔의 최소값은 얘랑 얘랑 일직선으로 이어서 P가 여기에 있고 Q가 여기에 있으면, 그러니까 지금 최소값은 선분 A 다시 A 다시 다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쟤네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모르겠는데 여튼간에 움직여서 이렇게 됐을 때가 둘레가 제일 짧다 이거예요. 이해했나요? 자, 나머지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건 너네들이 할 수 있지.